정말 잘했어, 타이커스. 냉동고에서도 솜씨는 녹슬지 않았군.
<laughs> 공포와 폭력이 내 전문이잖아.
인정하지. 우린 환상의 콤비였잖아.
그래, 그랬었지. 나 감옥 가기 전, 그리고 자네가 개과천선하기 전 얘기지만.
그래.
자, 이거 대화 들어봅시다.
맹스크는 왜 유령을 보내 당신을 죽이지 않을까요? 맹스크 입장에서 보면 참 거슬릴 텐데 말이죠.
암살을 당하는 순간 난 순교자가 되는 거야. <laughs> 그럼 난 영원히 기억되겠지. 그래서 내 이름을 먼저 더럽히려는 거야.
아주 좋습니다. 복수에 눈이 먼 줄 알았는데 판단은 냉철하군요. 하지만 그의 인내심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레이너 씨. 이 함선에 맹스크의 사람이 있습니다. 난 느낄 수 있어요.
토시가 좋은 떡밥을 하나 남겼죠? 이 안에 맹스크 사람이 있답니다. 아, 이거 진짜 여러가지로 사람 복잡하게 만들고, 일단 스타크래프트 관련된 얘기 다 하고요. 그 다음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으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 오딘은 어때? 전투병기로서 쓸만하던가?
친구, 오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야. 그 녀석을 타고 여기저기 정의의 심판을 내리고 있으니까 정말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 언제 다시 몰고 나갈 수 있을지나 알려줘.
곧 기회가 올 거야, 친구. 걱정하지 마.
여기는 코랄의 UNN 본부 케이트 로겔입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아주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만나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나와 계십니다. 장군님, 자치령 군대에서 새로운 전쟁 병기인 오딘을 곧 공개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코랄신에서 직접 공개할 예정이며 UNN의 훌륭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 자치령에 방송됩니다.
안녕하세요, 장군님. 케이트 로겔입니다. 오딘의 첫 등장에 조금 문제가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케이트 기자,
아, 사실입니다. 생산기지와 잠깐 연락이 끊겨서 오딘 수송이 좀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전하게 도착을 했으니까 곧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가장 빠른 뉴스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랄 시내에서 자치령의 새로운 전쟁 병기가 베일을 벗습니다. 아니, 저 여자 왜 저래? 인터뷰 중간에 끼어들지 말라 그래!
호너 녀석 정말로 해냈군. 솔직히 진짜 감동했다고.
그럼 지금 여기서 드는 의문점이, 오딘은 이미 히페리온에 탑승해 있고, 이제 그 수송 작전에 맞춰서 타이커스랑 오딘이랑 같이 간다, 대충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조금 어렵긴 하던데. 예.
아, 스완. 우리도 오딘 같은 걸 자체 생산할 수 있을까요?
자네 바본가? 우리 설비로 그런 유닛을 대량 생산하는 건 어림도 없어.
전 또 아저씨라면 못 만드는 게 없을 줄 알았죠.
예스. 좋아, 못할 거 있나? 방법이야 나오겠지. 이왕 만드는 거 그 겉만 번지르르한 오딘보다 훨씬 실속 있는 놈으로 뽑아낼 테니까 두고 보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저렇게, 야, 뭐 대단한 걸 뽑아낸다는데. 역시 저 아저씨 대단한 아저씨고. 자, 이번에 망령이 새로 나와가지고 업그레이드가 두 개가 생겼는데요. 예, 신경도 쓰지 마세요. 안 씁니다. 안 써요. 여러분들이 미션을 좀 더 어렵게 클리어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런 것도 쓰시면 되는데, 예, 그런 생각 없으시면 안 쓰시면 됩니다.
대장님, 타이커스가 함선에 올라탈 때 우리 기술자들을 시켜 스캔을 해봤는데요.
이거 너무 짓궂은 취미 아닌가?
농담이 아닙니다. 전투복에 정교한 수신 장치가 달려있는데 특정 신호를 수신하면 그의 장기 기능을 멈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원격 생명 제어 장치인 거죠.
머리에 총뿌리를 대고 사는 셈이군.
그 방아쇠는 누가 당기는 걸까요? 메비우스?
타이커스, 대체 무슨 일에 휘말린 거야?
토르, 스완이 만든 겁니다. 예, 토르라는 유닛 자체를 오딘을 보고 스완이 만들어낸 건데요. 그전 미션에서 토르 나왔지 않았나요? 네, 그래서 자유날개가 욕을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그리고 탈다림이 추적자를 사용하는 것도 설정상 오류고요. 물론 공허 유산 가서 어느 정도 밝혀지긴 했지만 그래도 공허의 힘을 활용할 수 없는 탈다림이 왜 그렇게 되냐 해서 자유날개 시점 때는 각종 설정 미스가 있어서 막 다 뒤집어 엎고 막 난리 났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미션 하러 가겠습니다.
오딘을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걸로 코랄에 있는 UNN 방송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오딘으로 방어선을 무너뜨린 다음 우리가 확보한 증거를 전 지역으로 방송하는 겁니다. 놈들은 기를 쓰고 우리를 막으려고 하겠죠. 이 얘기는 전설이 될 겁니다.
자, 사신은 연구 안 했습니다. 예, 사신은 굳이 할 필요가 없어서 연구를 안 했고, 언론의 힘이라는 미션을 진행할 건데, 여기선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어서 경기하는, 아니, 게임 진행하는 와중에 퍼즐을 몇 번 할 것으로 보이긴 해요. 자, 그럼 들어갈게요.
발할라 시설을 공격한 사실이 아직 자치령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딘을 훔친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 여기저기 손을 쓰느라 골치가 좀 아팠지만 어쨌든 타이커스가 탑승한 오딘을 내려보냈습니다.
맷, 자네 정말 대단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자세한 건 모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맹스크를 까발릴 수만 있다면 전 지금 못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UNN 방송국에서 오딘을 촬영하는 걸로 다들 알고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을 실망시켜선 안 되겠죠. 유일하게 조종 경험이 있는 타이커스가 오딘을 타고 방송국 경비대를 기습 공격할 겁니다. 녀석들, 처음 몇 분 동안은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누굴 공격해야 할지도 모를 테고요.
그 혼란을 틈타 우리는 미리 입수해둔 사령부로 전진기지를 세운다. 멋진 계획이로군. 마음에 들어.
타이커스가 잠입 공격으로 충분히 피해를 준다면 방송하기도 쉬워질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처음 몇 분이 지나면 자치령은 타이커스가 오딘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눈치챌 겁니다. 그러고 나면 온갖 방법을 동원해 우릴 막으려고 하겠죠.
어떻게 해서든 맹스크가 평생 잊지 못할 방송을 내보내자고. 자, 시작하자.
그 남의 수도로 들어와서 저렇게 깽판을 쳐도 역시 정화모선을 때려잡는 레이너 특공대입니다. 뭔가 되나봐요. 저는 꿈도 못 꿀 것 같은데 역시 대단한 친구들입니다.
자치령 보안 네트워크에 침입했습니다. 위치 정보를 전송하겠습니다.
좋아, 타이커스. 자네 차례야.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지.
자, 일단은 미션을 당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업적 중에 하나가 이게 있습니다. 군수공장 깨세요. 그 다음에 어딨죠? 아래쪽에 있던데 병영 깨세요. 우주공항 깨세요 라는 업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건물을 하나씩 무조건 깨야 된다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 진행하실 거면은 군수공장 하나 깨고 병영 깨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 들어가서 우주공항 깨고 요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성능 좀 볼까? 막 따라오더라고.
근데
내가 타도 되지?
아주 어려움에서는 일단은 저는 이 군수공장 라인부터 무너뜨릴 겁니다. 왜 군수공장 라인부터 무너뜨릴 거냐면 이 군수공장 4개를 깨야 상대방 병력에서 공성전차가 꾸준하게 생산이 안 돼요. 공성전차가 꾸준하게 생산이 안 돼야 해병불곰이 힘을 얻기 때문에 저는 이 상황에서는 그 업적은 포기하고 이걸 뚫어버릴 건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업적을 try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거 건물 병영 하나, 군수공장 하나, 그 다음에 우주공항 하나 요렇게 깨는 업적이 있으니까 꼭 챙겨주시면 좋겠고, 또 이번 미션에서는 비밀 임무를 뜰 수 있는 그런 Easter egg 같지 않은 Easter egg가 숨겨져 있으니까 좀 신경을 쓰셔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될 겁니다.
성능 좀 볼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자, 그러면 시작할 건데 감사합니다. 연발 포격을 날려주세요.
오딘이 통제를 벗어나 반복할.
우와, 시민 다 죽인다.
오딘이
예, 때리면 됩니다. 예.
오딘에 탑승한 자는 들어라. 나는 자치령의 워필드 장군이다. 당장 거기서 내리지 않으면 즉각 대응 조치를 취하겠다.
우왕.
나가신다. 다
이거 밟아서 터진 겁니다, 이거.
라그나로크 막 따라오더라고.
예.
내가 타도 되지?
자, 그 다음에
이거면 충분해. 마음에 드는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지 않으면 반응을 안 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건물을 한꺼번에 깨주는 연발 포격.
강력하고 우셀로봇 나가신다.
자, 그 다음에 오딘 체력 까지는 거 겁내지 마세요.
다 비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라그나로크가 간다.
건물 체력 좀 까지는 걸로 겁낼 필요는 뭐다?
강력하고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령부 깨자.
마음에 드는군.
자, 그 다음에 자, 요쪽에 있는 거 깨주고요.
이거면 충분해. 신의 분노를 받아라. 오셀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자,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예쁘게 요렇게 쏠 겁니다. 요렇게.
라그나로크가 간다.
자, 그러면은 군수공장도 터지면서 병력도 깔끔하게 날아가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을 처리를 할 겁니다.
마음에 드는군. 이거면 충분해.
자, 군수공장 깨는 게 제일 중요해요. 딴 거 다 필요 없고 군수공장 깨는 거에 집중하세요.
강력하고
군수공장 깨기.
마음에 드는군.
자, 일단은 군수공장 깨는 게 제일 편합니다. 해병불곰 쓸 거면, 뭐 딴 거 쓰실 거면은 다른 거 먼저 깨도 별 상관없긴 한데, 군수공장 깨두는 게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라그나로크가 간다. 오셀로봇 나가신다.
자, 그 다음에 공성전차들 sniping 해주고요.
다 비켜.
경보가 울렸습니다. 놈들이 곧 시스템에서 절 차단할 겁니다.
자, 오딘 체력 까지는 거 겁내지 마세요.
아이 꼬마, 보채지 말라고.
예.
일은 즐기면서 해야지. 간다. 오셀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라그나로크가 간다.
오딘 살리는 게 미션에 도움이 되어라는 글을 채팅창에 올려놨는데 오딘 죽을 일 없습니다.
강력하고
그리고 오딘 별로 쓸 일이 없어요, 이 미션 진행하면서.
마음에 드는 성능 좀 볼까?
왜냐면 해병불곰으로 모든 걸 다 찢어버리기 때문에, 예, 반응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면 충분해.
저거 벙커나 깨야지. 처음 몇 분 동안 점령 안하고 부수기만 해놓는 게 좋음.
신의 분노를 받아라.
근데 굳이 안 그러셔도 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예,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놈들도 시간 없긴 마찬가지야. <laughs> 급할 거 없다고.
이 미션이 되게 쉽습니다.
라그나로크가 간다.
이 미션이,
오셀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자, 빠바방빵빵.
마음에 드는군.
안 돼?
온통 벌처 남겨주겠어.
자치령이 보안 채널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놈들의 위치를 추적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UNN 네트워크 접근에는 성공했습니다. 이제 병력을 보내 우리 방송을 내보낼 때까지 방송탑을 지켜야 합니다. 자치령 전 지역에 방송을 내보내려면 데이터가 다 전송될 때까지 각 방송탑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유닛이든 방송탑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볼 맹스크의 표정이 궁금하다. 자, 서두르자.
자, 이번 미션의 목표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저 멍청한 타이커스를 데리고 고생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방송국
에너지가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PD로 취직을 하게 된 겁니다.
이제 대장님께 제어 권한을 넘겨드리겠습니다.
자, 방송국 PD로 취직을 하게 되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송을 전국에 틀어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센스가 된 거지요. 자, 이 미션에서는 오딘으로 같이 공격 가는 것도 돼요.
막 따라오더라. 내가 탑되지?
오딘을 데리고 같이 공격 가도 되는데, 예, 그 정도 멀티태스킹이 되신 분들은 굳이 제 방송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토르를 보냈대. 오딘보다는 작지만 조종하기 더 쉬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강력할 거야 말할 것도 없고.
심플합니다. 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잘 쓰라고.
그냥 수비용으로 쓰세요. 토르도.
넌 내 거다.
예, 얘네는 그냥 수비용입니다. 수비용으로 내팽겨주세요. 어차피 공성전차 라인, 이 군수공장 라인을 다 밀어버린 상태라 상대방 병력 쳐들어오는 거 우주공항에서 나오는 바이킹 밴시 세트랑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보병 세트밖에 없거든요. 예, 아직은 그냥 다 뚫어버리면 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마음을 조금 바꾸셔야 돼요. 이 미션을 진행하실 때는, 아, 내가 방송국의 PD가 되어서 질 좋은 방송을 많은 분들께 보여드려야지, 약간 요런 마인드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또 디펜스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두 칸 띄우고, 자, 바로 붙이는 게 아니라 두 칸 띄운 상태에서 한 칸 위 딱 요렇게 해서 여기다 벙커를 딱 지어주세요. 예, 끝. 이러고 그냥 공성전차 하나랑 포탑 공성모드 끝나, 방어 끝. 예, 끝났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정말 자신 있죠? 자, 그리고 군수공장은 안 쓸 겁니다. 버려두세요. 네. 아니다, 군수공장. 아니. 어차피 안 이게, 전차 세우고 다니면 조금 편해지긴 하는데, 그 정도 멀티태스킹 아마 까짓 거 안 해도 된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막 따라오더라.
자, 그리고 이곳에다가 미사일 포탑 하나 짓기 전에 일단은 업그레이드 할 건물 공항 건설 지어두고요. 자, 지게 로봇은 쿨마다 꾸준히 던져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여기다가 요곳에다가 미사일 포탑 하나만 더 지으면은 방어는 끝입니다. 뭐 딱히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자, 상대방이 오는 거 보이죠? 예, 오딘이랑 도르랑 같이 가서 다 때려 부수면 됩니다. 아프다, 이놈들아. 자, 오딘의 대지, 그러니까 대구, 아니, 이제 지상 공격은 스플래시입니다.
성능 좀 볼까?
스플래시. 그렇기 때문에 아주 심플하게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 포탑 하나. 이러면 방어 끝. 왜냐면 오딘이랑 토르가 이곳에 서 있을 거니까요. 끝났습니다.
구송 준비
자, 이 미션은 다 클리어한 겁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병영 하나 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에너지가
자, 그러면서 보급고 살짝 늘려주고. 이게 다른 업적이 아마 시간 관련된 업적일 거거든요. 아마, 이게 시간 빨리 클리어하기가 아마 또 다른 업적이기도 할 건데, 그거는 아주 어려움하시면서 이것까지 시간 업적까지 같이 하시려면 좀 빡빡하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 아예 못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니까 할 수는 있는데 좀 빡빡하니까 이왕이면은 그냥 차라리 다른 난이도에서 편하시는 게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게 무슨 팁이 있어서 빨리 클리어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멀티태스킹이 좋으면 클리어가 되거든요, 이게.
드디어 어, 움직여.
그러니까 무슨 솔루션 같은 게 있으면은 제가 알려드릴까 했는데 솔루션도 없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자, 봐요. 여러분 쉽잖아요. 자, 이렇게 한번 러쉬가 왔다. 그럼 이제 가서 리페어 한번 딱 해주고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잘 알겠.
쉽죠? 자, 보급고는 꾸준히 건설해 주시고 이제 공방업 완성되면은 2업까지 돌리도록 합시다.
움직여 볼까?
가스가 없네요. 조금 기다렸다가 가스 채취되는 대로 자, 2업 누르도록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한 2업 되고 난 다음에 진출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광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그게 편하긴 합니다. 굳이 급하게 할 필요 있습니까? 미션 천천히 진행하면 되죠. 업적에 기지 한 개 있는 거 군수공장이나 병영이나 우주공항 다 때려 부수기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군수공장 하나 깨고 병영 하나 깨고 우주공항 하나 깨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여기 4개를 다 밀고 이쪽으로 내려갔는데요. 이제 여기서 적당히 이제 여기 있던 병력 잡지 말고 여기 있는 군수공장만 처리하고 난 다음에 바로 방향 틀어서 우주공항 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그때는 오딘이 선제 공격을 안 당해요. 무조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조건 안 당하니까 그거 믿으시고 그냥 걸어가서 딱 건물만 깨셔도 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그렇기 때문에 따로 공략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게 그냥 가서 때려 부수면 됩니다.
그렇게 하죠.
예, 이거 얼마나 쉬워요. 세상에. 방어 다 되잖아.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끝!
알겠습니다.
자, 그럼 됐어. 이제 진출하도록 합시다. 자, 여기로 가실 때 이곳에 전차가 아마 하나 서 있을 거예요. 안 서 있나? 없네요. 전차가 하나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여기 빨리 밀어버리고, 그다음에 여러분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거 가져보고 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자, 멀티 들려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에 불곰이랑 해병 이 정도 숙취하면 됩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바로 진출해서 밀어버립시다. 아니, 이 사람들은 옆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반응이 없어. 아까 타이커스가 스킬 쓰면서 왜 다 박살내는 거 보셨죠, 여러분? 자, 해병은 살짝 뒤로. 이게 사신이 경장갑 DPS가 참 좋아요. 그래서 중장갑인 불곰이 대신 맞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제는 방삼업을 찍으러 가봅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얘네 불곰 잡는데 한 세월이에요. 해병만 살짝살짝 뒤로 빼주면서 때리면 됩니다. 잠깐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이거 아, 별거 아니네요. 뭐 또 태스러운 일인 줄 알았지. 자, 이렇게 상대방 러쉬 오고 난 다음에는 리페 한번 딱 붙여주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정말 잘 쉽죠?
형님 나가시.
오딘이 울트라리스크보다 크나요? 제가 알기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진짜 덩치 큰 걸로 알고 있어요, 오딘이.
출동 준비 완료.
자, 이제 좀 있으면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방삼업 누르고 진행합시다. 아, 이거 차 깨면 싫어하겠지.
움직여 볼까?
쭉쭉쭉 진행합시다. 이게 손길이 좀 안 좋아가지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마나 없는 의료선들 뒤로 빼주고, 이 친구들은 마나 채우라고 보내주고요. 너도 마나 없구나. 빠져. 네. 자, 그냥 요렇게 쭉쭉쭉 뚫어버리면 됩니다. 이거 뭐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이 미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움직여 볼까?
병력 좀 늘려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에이, 깜짝이야.
자, 아래쪽에 있는 건물을 다 깨고 난 다음에 요거 여기 올라갈 겁니다. 그 전에 올라가면 좀 귀찮아져요. 자, 상대방의 생산 건물을 장악을 해서 이득을 챙기도록 합시다. 왜 하나가 안 이루어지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보급고는 꾸준히 늘려주고요. 이거 그냥 해병 불곰이랑 의료선 뽑으면은 이겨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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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자, 바로 올라가지 말고 살짝 정비를 하고 난 다음에 올라가도록 합시다, 여러분. 굳이 급하게 먼저 가봤자 얻을 거 하나도 없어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네네.
자, 병영 왕창 늘려주고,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자, 요거 지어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성.
지을 거라고는 이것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저쪽 뒤쪽에 있는 거 포탑 정도 처리하고 지나가도록 합시다.
찰리 기동 타격대 전송탑으로 출동하라.
자, 그리고 첫 번째 정송탑 먹을 때는요, 해병 하나만 여기다 딸랑 세워두고요.
반란군을 쓸어버려.
예, 그냥 여기서 싸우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서 옵니다. 여기서. 이 라인에서. 여기 서 있으면 돼요. 잠깐만, 뭐 잘못 본 것 같은데?
보험 들어놨겠지.
자, 리페어 해주면 되죠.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좀 뒤로 가 있어봐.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이 해병이 없네? 자, 전송 완료 클리어.
첫 번째 방송 전송 완료.
뭐야, 이거 해병이 없잖아.
미꾸라지 같은 맹스크들 이번만큼은 못 빠져나갈 거야.
신호 수신 중.
이런 짓을 저지르고도 무사리라 생각하는 오만한 자가 딱 레이너.
어휴,
하! 아크튜러스.
방어력이 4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죽는 느낌이지?
이번엔 정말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이상하네요.
우리 방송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내 그럴 줄 알았지. 워필, 당장 출동. 레이너의 머리를 가져와. 알았나? 저놈하고 테러리스트 떨거지들 몽땅 다.
참 말이 험악하죠. 떨거지들 몽땅 다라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그냥 방송국 PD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청년 실업자들이란 말이야.
에너지가
여기 있는 사람들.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아니, 포탑이랑 같이 싸워.
마음에 드는군.
포탑이랑 같이 싸워. 아, 나 이러면 전투 긴장하네.
성능
자, 그 다음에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에 비밀 임무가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자, 그래도 포탑 좀 지어주고.
막 날아온
계속하세요.
자, 여기 보이시는 과학시설 보이시죠? 여기 깨세요. 그러면 여기 보이시죠? 비밀 문서. 요거 이렇게 가까이 가져가면 비밀 임무가 열렸습니다. 라고 뜹니다. 요겁니다, 요거. 자, 그럼 됐어요. 이제는 그냥 all clear입니다. 아주 심플하게 이제는 계속 클리어할 수밖에 없어요.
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오, 야, 이건 뭐야.
지적 우월성이 결합하여 적의 위협을 잠재울 궁극의 해법이 탄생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게로봇 항상 떨어뜨려주고. 자, 아까 여기 오딘으로 싹 정리해놨죠? 자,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자, 해병 하나만 여기 위에다가 얹어두고,
적이 전송탑을 공격한다. 브라보 기동 타격대, 놈들을 처치해라.
자, 이렇게 반으로 나눠두세요. 예. 한쪽은 이곳, 한쪽은 이곳, 이렇게 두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오면서 알아서 죽는 신기한 상황. 잠깐만. 야.
놈들은 왔겠지.
아, 참, 얘네 정말. 뭐야. 깜짝이야. 아유.
이거 더는 힘들겠어. 난 나간다.
타이커스 날라갈 텐데? 안 날라가? 아이, 깜짝이야. 깜짝 깜짝 돌아가면서 소리가 했네. 예, 오딘 터진다고 게임 안 끝납니다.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자, 이거면은 전송 완료 클리어.
이제 조금만 있으면 맹스크의 추악한 비밀이 온 자치령에 알려질 거다.
자, 갑시다.
이 무기의 생산 비용은 주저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묻겠습니다.
아, 이게 아마 이 미션에서 짜증나는 게 그거일 겁니다. 그 밤까마귀 추적 미사일. 아마 해병불곰 입장에서는 좀 귀찮죠? 근데 그래도 공성전차보다 나으니까 상관없겠죠. 자, 랠리 포인트 찍어주고.
기지가
아, 누구한테 던지는 의심을 하는 거야, 이거.
공격
자, 좀 하나 빠르게 달려주시고. 뭐야, 얘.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자, 공격 몇 개 깨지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클리어했어요. 자, 저번에 했던 것처럼 해병 하나 살짝 올려다 두고.
누군가 전송탑에 침입했다. 알파 기동 타격대 출동. 적을 제압하라.
미션은 쉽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그냥 대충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야, 이거 질척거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너무 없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잠깐만, 어디 누구한테 쐈어? 이게 확인이 안 돼, 확인이. 죽어졌다. 끝. 미션 클리어.
마지막 전송 완료. 자, 그렇게 떠받들어 모시던 황제를 시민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나 보자고.
이 미션은 그냥 해병 불곰에서 어택을 찍으면 쉽습니다.
모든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자치령에 속한 모든 행성이 맹스크 관련 UNN 속보를 수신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병영, 군수공장, 우주공항 하나씩 파괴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거 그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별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비밀 발견했고요. 그리고 20분 안에 임무 완료는요, 오딘이랑 같이 어택 딱 찍으면 되는데 그냥 난이도 낮추셔서 오딘이랑 같이 가는 게 제일 쉽습니다.